무슨 회사에서 피아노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건 뭐예요?
자동으로 악보를 만들어주는 기술입니다.
혹시 아까 그 나오던 음악도 인공지능이 자동으로 쳐준 거 아니에요?
예. 아닙니다. 제가 쓴 겁니다.
<laughs> 네, 오늘 을지피플, 우리 삶에 의미 있는 기술을 찾아 내일을 준비하는 AI 전문가 김윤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SK텔레콤에서 CTO의 역할을 맡고 있고요. T3K라고 하는 조직을 담당하고 있는 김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AI 전문가분을 만난다고 해서 왔는데 사실 피아노를 또 치고 계셔서 <laughs> 굉장히 좀 깜짝 놀랐습니다.
네, 어릴 때부터 제가 음악을 상당히 좋아했고요.
네.
음악을 잘한다고 생각해서 한때는 음악으로 내 직업을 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까지 했는데 저의 음악 실력은 거기까지는 아니다.
음. 오.
좀 부족하다. 음악 대신 가장 음악에 가까운 신호인 음성, 사람의 스피치에 대해서 공부하게 됐고요.
네. 아. 네네. 네네.
근데 음성 인식 기술이 또 우연히 지금은 현재 AI의 핵심 기술 분야 중에 하나로 자리 잡히면서 제가 저도 모르는 사이에 AI 전문가가 되었습니다.
음. AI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보기에는 그 AI가 여러 가지 매력을 갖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상당히 게으릅니다.
네. 저도요.
예, 그래서 귀찮은 거 하기 싫어하고 단순한 노동을 계속 반복해서 하는 거 싫어하는데 앞으로는 AI가 단순 노동은 해주고 우리가 조금 더 창의적이고 생산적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AI가 있으면
<laughs> 네. 네네. 음. 음. 네, 그럼 실제로는 어떤 일들을 내부에서 하고 있나요?
SKT가 영위하는 사업 영역 중에 AI가 안 들어가는 영역이 없습니다.
네. 음.
예를 들면 우리 통신 가입자들 중에 적절한 타이밍에 내가 원하는 콘텐츠나 내가 원하는 플랜이나 내가 원하는 오퍼를 추천해 줄 수 있는 AI도 있고요.
네. 음. 네네.
또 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화질이 좀 안 좋은 저화질의 예전 보면 왜 90년대나 2000년대 예능을 보면 상당히 화질이 열악하잖아요.
음. 어.
네, 그 화질을 정말 full HD급 화질로 바꿔주는 그런 영상 변환 기술도 갖고 있고요.
오. 네네.
그 다음에 스마트 팩토리에서 공장에서 내가 AI가 눈을 갖고 그 눈이 불량품을 검출하는 그런 AI도 만들고 있고요.
음.
또 보안에서도 영상 보안 기술들이 쓰이고 있습니다.
다른 부분들은 다 이해가 됐는데 이 보안 영역에서는 AI가 어떻게 들어가 있을까요?
내 문 바깥에, 현관문 바깥에서 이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눈이 달린 AI로 보다가 가족 구성원들이 아닌 수상한 사람이나 아니면 수상한 일 혹은 택배 같은 이제 물건들이 도난을 당하게 될 경우에는 그것을 감지를 하고 인지를 해서 알려주는 그런 서비스에 들어가는 기술.
네. 네. 음. 네네. 네네. 오. 그럼 실제로 뭐 성형 같은 거 하고 오면 못
예전에는 SKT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무선 연결을 했다면 지금은 하이퍼 커넥터로서의 역할이 중요해졌다고 생각합니다. 더 나은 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우리의 기술을 총동원해서 나를 이해하고 세상을 이해하는 서비스 플랫폼을 만드는 게 SKT의 기술이 갖고 있는 비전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오기 전에 좀 궁금해가지고 관련 기사들을 쓱 한번 봐봤는데 반도체 개발이 뜨더라고요. 반도체는 원래 하이닉스에서 만드는 거 아닌가요?
반도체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네?
SKT가 이번에 도전한 새로운 과제는 AI에 필요한 연산을 잘 수행할 수 있는 칩을 만들 수 있을까? 그래서 만든 게 사피온이라고 하는 칩입니다.
사피온이요?
바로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안에 이제 회색 친구인가요?
네, 이 친구가 이제 뭐를 하냐 하면 AI에 필요한 연산이 많습니다.
네.
더하기나 곱하기를 엄청나게 빨리 하는 연산을 이제 이 칩이 갖고 있고요.
네. 네. 사실 뭐 제가 27년 동안 수학을 했는데 <laughs> 저보다 더 빠르게 계산을 하는 친구 아니에요?
웬만한 AI나 웬만한 기계보다는 빨리 연산을 하는 친구입니다. 저희가 사실은 룬샷이라고 하는 조직이 있습니다.
아, 네.
한국어에 이해를 정말 잘할 수 있는 한국어 거대 언어 모델도 함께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AI와도 대화가 가능한 건가요?
맞습니다. AI와의 대화 기술은 사람과 기계와의 그 언어 소통의 장벽을 깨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현미님을 잘 이해하는 AI 동반자의 에이전트도 나올 수 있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결혼을 한다는 뜻인가요? <laughs>
그것까지 인공지능이 아무래도 사람의 일을 대신해서 도와주는 기술이다 보니까 사실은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내부적으로도 AI가 연구개발 과정부터 상용화, 그 다음에 그 발전 과정까지 다 end-to-end로 윤리적으로 되어 있는지를 체크를 하는 그런 리스트를 만들어서 AI가 진정으로 홍익인간, 세상에 이로운 기술로 발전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주변에 저도 개발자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길에 대해서 다들 내적 고민을 한 번씩 하더라고요. 정말 좋은 인공지능 개발자가 되려면 어떤 게 중요할까요?
제 생각은 이제 그 기본도 중요하지만 내가 왜 개발자가 되어야 하나, 내가 무엇을 만들려고 개발자가 되려고 하나라는 어떤 근본적인 why라는 question?
네.
그러려면 인공지능에 관해서는 저는 인공지능의 사람을 잘 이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려면 사람이 갖고 있는 습성, 사람이 갖고 있는 감정, 사람의 그 니즈, 우리가 사회가 원하는 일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각이 있어야만 정말로 세상에 도움을 주는 인공지능을 만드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수 있는 개발자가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그럼 좀 인간에 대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 인공지능 개발자분들이 나가서 좀 연애도 하고, 그런 면에서 그러면 혹시 학창 시절에 좀 많은 분들을 울리고 다니셨나요?
맞습니다. 아니 저는 뭐 제가 울고 천재인데?
<laughs>
Alright.
뭐 더 없나요?
아, 뭐 이왕 이렇게 된 이상. 예.
가볼까요?